자, 989번에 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원 요놈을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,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 원과 직선 요놈이 만나는 두 점을 AB라고 할 때 선분 AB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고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어쨌든 평행이동을 했을 거 아니에요. 그리고 평행이동한 원과 직선이 만나는 두 점, 즉 얘를 A, 얘를 B라고 하고 요 길이를 구해달라는 얘기죠. 맞습니까? 자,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요놈의 원의 중심을 찾아야 돼요. 지금 원래 요놈의 원의 중심은 0,0이었죠? 근데 얘를 X축으로 이만큼, 그럼 플러스 2가 될 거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, 그럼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. 요렇게. 그리고 평행이동을 해도 반지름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얘는 반지름이 5란 얘기잖아요. 그러면 요 길이가 5란 얘기입니다. 맞죠? 자, 그럼 반대쪽도 5가 되면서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요. 그럼 내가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 거리 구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요 길이를 구할 수 있죠. 근데 이등변 삼각형 성질에 의해서 꼭지각에서 수직, 즉 수선을 내리면 수직이 등분합니다. 그럼 내가 얘만 구해서 곱하기 2를 해주면 AB의 길이가 나와주겠죠. 맞습니까? 이때 직선이 3x-4y 플러스 1은 0이었으니까 이제 거리 D를 구해봅시다. 루트 x계수의 제곱 9, y계수의 제곱 16 분의 절대값 원의 중심 2,-2로부터의 거리니까 대입하면 이렇게 되겠죠. 결국 5분의 10이 되고요. 아니지, 15가 되고요. 약분해주면 3이 됩니다. 그러니까 요 길이가 3이에요. 그러면 얘가 4가 되겠죠. 여기도 4고요. 그럼 더해주면 8이라는 길이를 구할 수 있더라. 됐습니까?